인과응보는 정확하겠지만 내가 없다면 도대체 누가 과보를 받느냐. 제선. 서울에도 천축으로 가는 길이 있다. 도봉산 대피소를 거쳐 오르는 길은 가파르다. 오르니 솟아난 땀이 묵은 때를 씻어내고 산바람은 세속의 번뇌를 날린다. 천축사는 도봉산의 미륵봉 기암 아래 숨어있다. 천축사 안쪽 오진 곳엔 대리석으로 지은 집이 있다. 무문관이다. 밥이 드나드는 구멍 외엔 출입문까지 봉쇄한 방이다. 사방이 막혔다. 수행자가 견성의 벽을 무너뜨리고 천지를 활보할 대자유를 얻을 때까지 들어가는 감옥이다. 무문관에서는 일자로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이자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칠십칠 년까지 부처님의 육 년 고행을 본뜬 정진이 있었다. 무문관엔 내로라 하는 스님 일백 명이 거쳐갔다. 일 차 때 육 년 결사는 두 명만이 마쳤다. 한 명은 이천오 년 구십오 세로 입적한 직지사 조실 관흥스님이다. 나머지 한 명은 육 년 결사 후 자취를 감춰버려 전설이 된 스님이다. 그가 가장 철두철미하게 수행했던 수행자로 알려진 제선선사다. 제선의 화신인가 무문관 앞에 산처럼 앉은 바위가 객을 맞는다. 거미줄 덮인 바리때가 시렁에 놓여있다. 이제 무문관은 천축사 스님들의 거처가 된 모양이다. 제선의 전사를 찾아 다시 충남 공주 계룡산 갑사 대자암으로 향했다. 천축사 무문관을 지었던 정영 스님이 또 무문관을 세운 것이다. 계룡산의 성성한 산기운이 신장처럼 둘러싸고 있다. 제선이 돌아왔던 것일까? 무문관 수행자가 나간 빈방에 가보니 가슴을 움켜쥐고 쓴 듯한 글씨가 있다. 매 순간 바른 인을 심어라. 생사필 타파, 생사를 타파해야 한다. 이 대자암을 세운 정영은 천구백사십 년 해인사 백련암 보산선사에게로 가서 제선과 같은 해 한날에 출가했다. 지리산 영원사에서 만난 두 사람이 백련암에 선지식이 머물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함께 출가한 것이다. 제선은 제주도에서 참선하러 왔다고 해서 붙여진 법, 법명이다. 만공선사로부터 인가를 받은 보산은 구름처럼 몰려드는 납자들을 제접하고 있었다. 정영은 그 많은 제자 가운데 제선이 특출했다고 애고한다. 제선은 키가 작았지만 목소리가 크고 당찼다. 좌정하고 앉으면 움직일 줄 몰랐다. 그런 독종이 없었다. 그러면서도 일 또한 잘했다. 훗날 성철 선사가 머물다 열반한 백련암에 가보면 지금도 튼실한 축대를 볼 수 있다. 그렇게 큰 바위들을 차곡차곡 올린 이가 제선이다. 제선은 원래 일본 유학생이다. 일본의 친척집에서 생활할 당시 조국 독립을 위해 동지들과 함께 독립운동을 했다. 유학을 마치고 제주에 돌아오자 일본 순사들의 감시를 받았다. 어른들의 권유로 결혼한 제선은 아들을 낳았다. 식민지국의 지식인으로 늘 고뇌하던 제선은 자식을 잘 키워 이 나라를 독립시킬 인재로 만들 결심을 다졌다. 마음 붙일 데 없던 제선은 아들을 애지중지했다. 아들은 무럭무럭 자라 소학교에 입학했다. 그런데 학교에 간 지 며칠 만에 잘 놀던 아이가 쓰러졌다. 쓰러진 아이는 깨어나지 않았다. 제선은 사랑스러운 아들의 시체를 안고 몇 날 며칠 밥도 먹지 않고 울부짖었다. 살아갈 낙이 없었다. 우울증이 심해졌다. 어머니는 거금이던 돈 일백 원을 제선에게 주면서 여행 다녀올 것을 권했다. 그러나 자포자기 제선은 금강산에 가기도 전에 서울에서 내기 바둑을 두다가 돈을 날렸다. 살 의욕이 없어진 제선은 노동판을 전전하거나 구걸을 하면서 떠돌아다녔다. 반편 인생이 되어가고 있었다. 유랑을 하던 그가 평안도 묘향산에 이르렀다. 그곳에서 스님을 만났다. 토굴에서 스님의 일도 도우며 빌붙어 먹던 제선은 아직도 자기 가슴 밑바닥을 태우고 있는 자식 얘기를 꺼냈다. 스님, 왜 제 아이가 그렇게 죽었을까요? 그 까닭을 모르고선 이 세상을 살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거 간단한 일이지. 칠 일만 잠 안 자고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면 저사가 궁금한 것이 드러날 거야. 정말입니까? 그렇고 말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도 내 말이 맞지 않으면 내 목을 떼버려라. 부처님 목도 떼버려. 제선은 관세음보살을 염불하기 시작했다. 칠 일 동안 잠 안 자고 염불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 꼬박꼬박 졸기 일쑤였다. 그러면 스님이 호통을 쳤다. 그런 기도는 백날 해봐야 소용없다. 일심의 지극정성만이 기도를 성취시킨다는 질책에 제선은 기도를 다시 했다. 자식을 만나기 위해 목숨이라도 걸리라는 다짐을 한 제선은 사십이 일째 수마를 조복받았다. 처절한 사투 끝에 잠이 사라지고 잠이 오지 않는 성성함에 들어선 것이다. 제선은 처음부터 기도를 다시 했다. 잠이 사라지니 청정한 기도심 하나로 칠 일이 번개같이 지나갔다. 어인 일인가. 그렇게 순일하게 칠 일 동안 기도했는데도 아들이 죽은 이유를 알 길이 없었다. 속았다. 그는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길이 없었다. 이렇게 죽을 각오로 최선을 다했는데 아무것도 알 수 없다면 부처도 보살도 사기꾼이라 생각되었다. 그는 불상의 목을 떼버리겠다며 불상 앞으로 갔다. 그러다가 소매가 탁자에 걸려 넘어졌다. 그 순간 그토록 그리던 아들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렇게 자신을 비통하게 했고 꿈에도 그리던 자식. 그의 가슴을 까만 숯검정으로 만든 토끼 같은 아들이었다. 너무 놀라고 반가워 제선은 와락 안으려 달려갔다. 그러나 아들은 웃으며 물러갔다. 그가 안으려 앞으로 가면 물러서고 또 안으려 하면 팔 밖으로 물러났다. 그가 이리 와라 이리 와라 하며 다가갔지만 아들은 약을 올리듯 안기지 않았다. 화가 난 제선은 저런 놈은 잡아 혼을 내줘야지 하고 악을 쓰며 달려들었다. 그리고 아들의 엉덩이를 찼다. 그랬더니 아이가 아야 하고 소리를 지르며 도망치는데 갑자기 개로 변했다. 그 개의 모습은 어디서 본 듯했다. 순간 그의 뇌리에 한 마리 개가 떠올랐다. 일본 유학 중일 때 친척집에서 기르던 개였다. 영리하고 말귀를 알아들어 이국 땅에서 외롭던 그에게 벗이 되어준 개였다. 제선이 나들이 가거나 산보 갈 때에도 개는 그의 곁을 지켰다. 극장 갈 때도 따라온 개에게 제선이 넌 못 들어가니 나중에 오라고 하면 집에 돌아갔다가 영화 끝날 시간에 맞춰 극장 앞에 와 있었다. 그러던 개가 병이 났다. 개는 먹지도 않고 앓기만 했다. 친척 아저씨는 도심에서 개가 죽으면 처치하기 어려우니 교회에 버리고 오라며 개를 상자에 담아 자전거에 실어주었다. 제선은 내키지 않았지만 아저씨의 명을 거스르지 못하고 교회로 가서 개를 내려놓았다. 그러자 개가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닌가. 제선도 눈물을 흘렸다. 그럼에도 자전거를 타고 돌아섰다. 그는 개를 볼 낯이 없어 속도를 냈다. 그런데 개가 죽을 듯한 몸을 일으켜 컹컹 짖으며 제선을 쫓아오는 것이 아닌가. 개는 병약했기에 제선을 쫓아오다 쓰러지고 다시 일어나 달리다가 지쳐 쓰러지곤 했다. 제선은 눈물을 무릅쓰고 개를 따돌려 집에 돌아왔다. 몇 달이 지났다. 이별했던 개가 다시 집을 찾아왔다. 제선만 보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던 그 개는 예전과 달리 섬뜩한 눈으로 제선을 쏘아보더니 고개를 돌렸다. 그렇게 일주일 동안 집에 머물던 개는 어디론가 사라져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제선은 그제야 원한의 과보를 간파했다. 버림받은 개가 아들로 태어나 고통을 안겨준 것이다. 인과응보가 그토록 철저하다는 것이 기가 막혔다. 제선이 무문관 수행을 감행한 것도 개와 자신이 모두 업보에서 벗어나 해탈하기 위한 것이었다. 무문관에서 수행할 때 다른 선생에겐 가족이나 절친한 도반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었지만 제선에게는 방문객이 없었다. 그는 진정한 무문관 수행자였다. 그래서 그가 육 년간 지낸 방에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알 길이 없었다. 방 주위를 감싸고 도는 형언할 수 없는 맑은 기운만이 그의 철저한 수행의 흔적을 보여줄 뿐이었다. 제선은 육 년 결사가 해제되는 날 억겁의 업보와 수견의 실타래를 끊어버린 듯한 모습으로 무문관을 박차고 나왔다. 제선은 육 년간 머문 무문관에 대한 착도 없이 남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는 부산으로 가서 배에 올랐다. 제선이 남긴 행적은 이것으로 끝이다. 누군가는 제선이 평상복을 입고 서울의 판자촌에 숨어 수행한다고 했고 누군가는 남해의 외딴섬에 산다고 했다. 정영은 소문을 쫓아 남해의 섬까지 갔지만 그는 없었다고 했다. 스스로 자취 없는 경계로 사라진 제선을 어디에서 찾을 것인가. 문 없는 문에 드니 주인 없는 주인이 천지에 가득하다.